이거 영입하고 제대로 한번 팀 굴려봅시다. 하, 그동안 계속 주공 단일 팀에 그냥 네드베드 하나 끼워 넣은 팀으로 하니까 게임이 너무 답답했거든요. 요게 현재 이제 최종본이고, 요게 이제 유벤투스 플러스 토트넘 제가 지금 짜놓은 팀인데 아직 페리시치가 토트넘을 안 봤죠. 그래서 페리시치 자리에 땜빵용으로 레길론을 사놨어요. 아, 케인이 이게 백십구인 게 좀 불편한데? 이거 살짝 올릴까요? 요렇게 하면 백이십 찍히긴 하는데, 아, 이거 백이십, 백십구인 거 살짝. 예, 그러시죠. 그러면 지놀라는 어차피 퍼포 다 채우면 백이십 찍히고. 아, 너무 예쁜데? 넷백. 나이스. 다우니. 아, 좋아요, 좋아요. 이 맛에 돈 쓰죠. 제가 손흥민을 이천팔백억에 데려왔는데 지금 이천오백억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와, 딱 와르르 맨션입니다, 진짜 그냥. 큐이 드리블. 네드베드 쪽 비어 있었는데 아유 까비. 풀백 한번. 힐플릭. 나이스. 나이스. 하자. 나이스 역습. 이렇게 뺏어주면 개꿀이죠. 위로 올려주고 슬쩍. 피컨 봤어요. 방금 보셨어요? 해리케인이 저거 찔러준 게 씨더블유거든요. S가 아니라 씨더블유입니다. 씨더블유. 일반 W로 하면 몸에 역동작이 걸리고, 지금처럼 씨더블유로 하면 가만히 서 있으면서 발 뒤꿈치로 톡. 케인이 연계가 되니까 이런 게 진짜 좋아요. 연계 안 되는 뭐 모라타 뭐 이런 애들, 그런 선수들 저 자리에 놔두면 저런 거 못 해줘요. 연계가 된 케인이기 때문에 저런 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패스가. 턴 아래로. 아유 까비, 너무 길었다. 어? 아, 이 가브리엘 삼각두 조빈이야 뭐야 이거.
아, 소니인데 이 정도는 버텨줘야죠. 에이톡 위쪽 비었다. 마무리. 야! 이걸 한번 뿌려주고 큐에스로 열렸는데? 아, 이거 어따? 아, 이거 이게 중국산인가요, 손흥민? 지금 손흥민 한국에 있지 않나? 허허, 뭐 하는 거야? 야, 뭔 개똥슛이냐? 손흥민 이번 판 제트디 두 번이 다 개똥인데요? 아, 상대방 아스날인가? 아스날은 또 손흥민으로 흠신 두들겨 패주는 맛이 있죠. 안전한 건 비피죠. 나이스. 와, 소니 결정력. 이 맛에 소니 쓰지. 쭉 풀백 활용해서 이렇게 풀백이 오-, 어그로만 끌어줘도 반대편의 공간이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셨죠? 위, 반대편 리히트슈타이너, 다시 위, cutback, 마무리. 사이드 체인지 두 번으로 완벽하게 중앙을 털어버렸죠. 나이스! 좋았다. 나가는 오류. 아이, 까비. 각이 너무 없었다, 이거는. 내가 봐도. 파울리뉴 나이스! 파울리뉴! 오, 뒷공간 털렸다. 어우, 잘했다. 야, 근데 저기서 과감하게 때리시네. 큐이 드리블. 파울리뉴 두 골 나이스. 좋았습니다. 파울리뉴 헤딩만 두 골째네. 나이스!
Nope. 아, 키컨 했는데. 아유. 나이스. 디디는 디디로 응수한다. 잦았어요, 오히려. 사실. 오지맨님 반갑고요. 어? 아, 크로스 각은 좋았는데 아쉽다. 와, 이걸 막. 근데 내가 봐도 이건 진짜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아니, 이걸. 야, 이번 판 진짜 안 들어간다. 뭐 장벽 쳐 있나? 아니, 심지어 키퍼가 슈체스니 라이브 은카네. 나이스. 아우, 겨우 한 골 넣었다. 하는 거 자체가 에바라니까요. 지금 본인 구단 가치에서. 와, 우와, 손흥민. 이게 손흥민이구나. 와. 오우, 파울리뉴. 얘 물건인데? 와, 파울리뉴. 굉장히 괜찮네. 어, 얘 지금 베테랑 금카인데도 이 정도 퍼포먼스인데 맥금카 데려오면 얼마나 좋을라나? 와, 아, 이걸 못 넣냐. 와, 드래그백각 진짜 예뻤는데. 사이드. 이건 넣어야지. 그렇지. 와, 파울리뉴 진짜 좋다. 슈팅이 완전 레이저인데? 는 수준의 풀백이 됐었죠. 어우, 카세레스 점프. 야, 뭐 농구 선수야? 와, 점프력이 뭐. 나이스. 나이스. 하신 것 같은데 그런 분 입장에서 걔를 갖다가 주전으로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너무 배보다 배꼽이 큰 느낌이 되죠. 빼주나? 와우. 또니. 아유 씨, 뭐하냐. <laughs> 니가 다비드 루이스야? 키컨 뭐하죠? 이, 이리 오세요 하고 열어주네.
나이스 냐미. 일단 뭐 오늘 이렇게 팀 한번 써봤는데, 아, 일단은 손흥민은 기대했던 것만큼 그렇게 좋다까지는 없었고, 케인은 적당히 잘 받아먹고 있고, 포스트 플레이나 등딱도 너무 좋고, 네드베드는 뭐 너무 좋고, 지놀라도 그냥 준수했던 것 같고, 얘는 뭐 딱히 보여준 건 없어요. 윙어다 보니까. 의외였던 건 파울리뉴. 중거리가 아주 괜찮아요. 이 중거리 슛 항상 코치까지 달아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수비도 괜찮고 몸싸움도 괜찮고 헤딩도 좋고, 얘 맥금카까지 달아주면, 일부러 얘 맥금카 달아주려고 지금 이급배를 남겨뒀거든요. 아, 얘 맥금카까지 달아주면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드네요. 아무튼 이렇게 오늘 팀 야무지게 써봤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